구름 사이로 강한 볕이 내리쬐며 한낮의 자외선 지수는 전국 대부분 매우 높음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오늘과 내일 중부지방은 순간 시속 오십오 킬로미터 이상의 강한 바람이 불겠습니다. 날아갈 시설물은 없는지 점검이 필요하겠습니다. 남해안과 제주 해안가로는 너울성 파도가 치겠습니다. 해안가 피서객들은 안전사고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번 주도 폭염 속 강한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수도권과 영서에는 장맛비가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네, 오전 열 시 뉴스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제로 뉴진스를 만나다. 제로! 늘 부담 없이 제로. 마음까지 달달하게 제로. 매일 먹고 싶은 디저트 제로. 맛있어서 제로.
음, 인사돌? 좀 이른가 싶었는데 역시 인사돌 하길 잘했어요.
인사돌 좋아요. 잇몸 속부터 꽉 잡는 느낌? 좋아요. 잇몸이 편안하니까 선택을 잘했죠.
인사돌 스위스 품목허가 획득.
역시 인사돌이죠.
여름 에버랜드가 쿨하게 쏠지도.
역대급으로 터진다. 완전
쿨하게 맞고 쏘고 터진다. 압도적 플레이 워터스텔라. 그래서 잡고 갈지도 에버랜드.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멈추지 않고 전진. 세방그룹.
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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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개. 장수돌 침대 꾸꾸꾸꾸. 별이 다섯 개 꾸꾸꾸. 장수돌 침대는 별이 다섯 다섯 개. 한 집에 거실에 소파까지. 장수돌 침대는 별이 다섯 개.
우리는 돌게 합니다. 당신의 금융에 희망이, 당신의 경제에 여유가. 신용이 돌면 대한민국의 행복이 돌 테니까. 대한민국을 돌게 하는 힘. 고려신용정보.
지친 입맛 살리는 영양 만점 밥상을 위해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딱 하나. 고배성 진도. 천혜의 자연이 키워 믿을 수 있고 체계적으로 관리해 안심할 수 있으니까. 맛 좋고 영양 가득한 우리 농수산물 진도군을 확인하세요.
왜 이곳은 해마다 투자 유치가 늘어날까요?